채샴 유튜브 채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녹화를 켰는데요. 오늘은 제가 색종이로 장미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가위하고 색종이인데요. 색종이는 제가 장미를 접어본 결과 어, 좀 더 작은 색종이가 더 이쁘기 때문에 저는 오늘 노란색 색종이와 그리고 또 어딨더라? 아, 나와라! 나왔다! 이 분홍색 색종이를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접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일단 분홍색부터 접어주도록 할게요. 먼저 색종이는 저는 지금, 지금은 상관없어요. 일단은 네모나게 색종이를 접습니다. 이렇게 네모나게 접었으면 다시 펴서 또 네모나게 접어주세요. 호잇. 원래는 그냥 접어도 되긴 하지만 이렇게 해서 오려서 하는 게 더 이쁘더라고요. 음, 그럼 이렇게 됐으니까 어, 화면 조정 좀 할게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준비해, 준비한 가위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가위가 조금 뻑뻑한 거네요. 안 쓴 거다, 뭐, 많이 안 쓴 거라서. 그러면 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거 오리고 올게요. 네, <clears throat> 색종이가 네 개가 되었는데요. 그럼 이거를 본격적으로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이 두 개는 분홍 색깔이 많이 보이게 할 거고 이 두 개는 흰 색깔이 많이 보이도록 할게요. 이, 먼저 분홍색이 더 많이 보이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홍색이 더 많이 보이려면 이렇게 흰색 부분을 먼저 접는 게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아, 잘 되려나? 이렇게 접고 세모나게 둘 다 접어주세요. 이렇게 세모나게 접어주셨으면 이런 모양이, 이런 모양이 되실 건데요. 이거를 이제 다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모양이 되었으면은 다시 접어줄 건데요. 이번에는 이 끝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세모가 되셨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이렇게 될 건데요. 이 하나를 위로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고, 자, 어, 왜 안 되지? 어, 됐다. 또 뒤집어서 다시, 해, 다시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너무 오랜만에 방송을 켜서 <laughs> 아, 뭔가 어색해. 그 다음에 이쪽에도 엄지손가락을 넣어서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모양이 될 건데요. 보이시나요? 보, 보이시나? 이렇게 모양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접고 다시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한두 번 접다 보면은 좀 많이 나아져요. 저 처음에 되게 어려웠거든요. 이런 모양이 나오셨다면 이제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양쪽 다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이 부분이 이렇게 될 건데요. 이 부분을 위로 올려주세요. 짠! 그럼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뒤집어서 다시 똑같이 해주세요. 이런 모양이 나오셨다면은 좀 이쪽이 구겨지긴 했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이런 모양이 되셨어요. 그럼 이 부분을 양쪽 다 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까지는 되게 쉬워요. 여기서 이제 또 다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직 쉽나요? <laughs> 전 이때 또 조금 어려웠었는데, 어, 아 맞다. 이제 이천십팔 년이네요. 욕 아니고요. <laughs> 욕 아닌데 이천, 이천십칠 년이 이제 다 갔네요. 여러분 새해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쨌든 <laughs> 이런 모양이 되셨다면 여기서부터 조금씩 어려워질 것 같아요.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 나오셨나요? 그럼 이거를 손바닥에 올려놓고 잘 오므려야 돼요. 이게 잘못하면 실패할 수도 있거든요. 이거를 돌려주세요. 어. 짜잔! 그러면 이렇게 장미 한 송이가 완성이 되는데요. 다른 것도 잡아보도록 할게요. 네, 분홍색 장미들을 모두 완성했는데요. 모양이 이렇게 조금씩 달라요. 그래도 하나하나 좀 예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제일 잘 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쁘다. 일단 이건 여기다 두고 이제 노란색을 만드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어, 노란색은 다 네모나게 또 잘라서 세 개만 장미로 만들고 하나는 나비로 만들 예정이에요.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그, 그거를 색종이가 잘못 접었어요. 이렇게 돼버렸어요. 원래 이게 이렇게 이렇게 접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접어버려서 수습이 지금 안 되는 상황인데, 노란색 색종이가 저게 마지막이어서 이렇게 돼 있는 색종이로 활용을 하겠습니다. 노란 장미까지 완성을 했는데요. 노란 장미는 되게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되게 귀엽게 접어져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 색종이로는 나비를 접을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나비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초등학교 이 학년이 접을 수 있을 만큼 제가 이거를 이 학년 때쯤에 배웠을걸요? 급격하게 기억이 안 나기 시작했나? 아니야, 기억할 수 있어. 응, 기억할 수 있어. 흐잇. 요새 나비를 잘 안 접어서 한번 제 기억상대로 해볼게요. <laughs> 제 기억상으로는 여기까지 똑같아요. 장미를 접는 거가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은 다음에 날개를 올리고, 자, 히, 됐다. 날개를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이렇게 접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맞아 맞아, 이거였어. 나비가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여러분. 뇨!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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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갖고 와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떠신가요? 나비가 계속 안 세워지길래 뒤에 꾸미야, 꾸미한테 주려고 했던 이 방울을 뒤에다 놨어요. 꾸미야 줄 방울을 이렇게고요. 귀엽지 않아요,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귀엽죠? <laughs> 크리스마스 때 주려 했었는데 사실은 이십 일날 주려고 했었는데 어머나! 방송사고 뚜루루루. <laughs> 이차이가 있죠, 테이프랑. 어머나, 내 이어폰. 일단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떡해, 마지막에. <laughs> 어머나, 어떡하지? 여러분 일단 모두 안녕!